안녕하십니까. 테니스넷 운영자 정진화 교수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언더스핀 백핸드 리턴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어, 레슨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복식 경기 그리고 이제 단식 경기에서 어, 대개 뭐 특히 동호인들 선수들이 이제 백핸드 쪽을 그 서브를 집중적으로 공략할 때에 특히 첫 서브 같은 경우에는 안전하게 어, 상대방 코트로 보내는 것이 이제 첫 번째 리턴의 전략인데요. 이럴 때에 상대방 서브를 이용한 언더스핀, 어, 언더스핀 백핸드 리턴이 어, 상당히 효과적으로 그 이용될 수 있는 아주 좋은 어, 기술입니다. 언더스핀 백핸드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이제 말씀드리면은 첫 번째는 어, 우리가 그립입니다. 그래서 쉽게 말씀드리면은 우리가 백핸드 발리를 특히 이제 하이 발리 할 때 어떤 스윙, 백핸드 발리에 대한 어떤 개념이 언더스핀 백핸드 발리에 대한 개념이 있으시면은 여러분들이 언더스핀 백핸드 리턴을 자연스럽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발리할 때 그, 어, 잡는 그립이 continental 그립입니다. 그래서 continental 그립을 잡고 어, 상대적으로 서브, 상대방 서브에 오는 스피드를 이용해야 되기 때문에 위에서 아래로 발리하듯이 짧은 스윙을 다운스윙하게 되면은 언더스핀이 걸려서 이제 상대방 코트로 넘어가게 되는데요. 그래서 첫 번째 어, 말씀드린 것처럼 그립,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상대방의 어떤 서브를 철저하게 이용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들어가면요. 첫 번째 어, 상대방 서브를 오게 되면 여러분들이 우리가 이렇게 서브 넣게 되면은 스플릿 스텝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되는데 스플릿 스텝은 어, 두 가지입니다. 여러분들 어, 상대방 서브를 넣게 되면은 서브를 넣는 순간에 스플릿 스텝으로 타이밍을 잡고요. 그리고 볼을 향하여 접근하기 위해서 한 번에 어떤 근육을 이렇게 이제 이완시키줌으로써 폭발적으로 볼에 접근할 수 있는, 있다가 이렇게 나가려면은 볼에 반응하기가 어렵습니다. 이럴 때에 이제 스플릿 스텝 나가게 되면은 볼에 빨리 반응할 수 있어서 스플릿 스텝이 이제 중요합니다. 스플릿 스텝 후에 백스윙인데, 백스윙은 어, 리턴도 하나의 스트로크입니다. 스트로크이기 때문에 스트로크의 스윙의 크기를 작게 할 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철저하게 몸통 회전이 이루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서브 놓고 아무리 서브가 빠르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백스윙 할 수 있는, 준비할 수 있는 시간들이 있기 때문에 오픈 스탠스에서 백핸드 어, 몸통을 회전하는 스윙, 그리고 위에서 다운스윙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백스윙은 왼쪽 어깨가 돌 정도로 백스윙을 해주라. 위에, 볼보다 위에. 그 다음에 이제 다운스윙입니다. 다운스윙은 스플릿 스텝, 백스윙, 오픈 스탠스 들어가면서 아래로 짧게 끊어주는, 이때 몸이 열려 있으면 안 됩니다. 몸은 측면을 향해 가지고 이렇게 해줘야 된다. 빨리 열리게 되면 공이 이렇게 뜨게 되기 때문에요. 그래서 스플릿 스텝, 백스윙, 다운스윙 이런 식으로 이 자세로 이제 여러분들이 어, 해주시면은 철저하게 상대방 서브를 이용해 가지고 언더스핀이라는 거는 볼의 충격을 흡수해 가지고 볼의 속력을 언더스핀으로 다운스윙하기 때문에 안전하게 상대방 코트로 떨어질 수 있고요. 서브 앤드 발리 같은 경우에는 상대방 밑에 서브 놓고 들어오면은 딱 다운스윙하게 되면 언더스핀이 걸려서 상대방 발밑을 노려 가지고 충분히 갈 수 있고요. 그래서 안전하면서도 효율적으로, 효과적으로 리턴하는 방법이 언더스트, 언더스핀 백핸드 리턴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이 서브는 무조건 백핸드 쪽을 많이 노린다고 생각하시면은 빨리 준비를 하고 난 다음에 앞서 말씀드린 순서대로 스플릿 스텝, 백스윙, 몸 앞쪽 다운스윙, 짧게 꺾는 다운스윙으로 리턴을 보내면은 된다는 것입니다. 언더스핀 백핸드 리턴에 대해서 좀 이해가 되셨습니까? 그래서 초급 단계에서는 거의 블록한다는 기분으로 하지만은 조금 더 익숙해지면은 빨리 할 때 다운스윙 이렇게 손목을 사용하듯이 큰 동작에서 맞는 순간 임팩트 되는 순간에 손목 스냅을 주면서 볼을 좀 눌러 준다는 기분으로 이런 식으로 해주면은 조금 더 높게 오는, 높게 오는 공을 더 집중적으로 발밑에 적극적으로 리턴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오기 때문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이해하시면은 어, 지금보다 훨씬 더 음, 여러분들이 백핸드 쪽에 오는 이런 어떤 약한 방구, 로브나 이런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언더스핀 백핸드 리턴으로도 충분히 어, 경기를, 어, 리턴 경기를 이끌어갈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코트에 가서 많은 공을 갖다 놓고 서브를 넣어주, 넣어달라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좀 리턴 연습을 하시게 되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어, 반복적으로 연습하게 되면 충분히 여러분들이 이쪽에서 백핸드 어, 쪽에 오면은 불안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신 있게 언더스핀 백핸드로 상대방에게 안전하게 보내서 이제 복식 경기에서 여러분들이 지금보다도 훨씬 더 좋은 경기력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코트에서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테니스를 통해서 즐거워야 됩니다. 즐겁고 어, 그 다음에 건강하고, 그래서 행복한 삶을 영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